아, 이게 돌아가는구나. 망고.
망고 하나, 딸기 하나. 망고, 딸기.
도톤보리 이게 돈키호테죠. 도저히 더워서 그럴 수가 없어서.
동키리.
아, 돈키호테. すごい. はい.
어?
<laughs> 아, 도톤보리 배도 이거 타던데. 아, 저 배 있구나. 아이스 날리네. 저로 가야 되네, 경호야.
타는 거. 이렇게 있잖아. 야, 배는 밤에 타는 게 맞다.
여기 야경이 이쁘단다.
그래. 야, 바다를 이래. 이거 바닷물 알겠나?
바닷물인가 이게? 민물 같은데?
일단 맛봐봐.
<laughs> 너무 깊어.
맛봐봐.
한 1.5m 이상 차이가 나.
저 적혀있잖아.
뭐라고?
들어가지 말라고. 누나도 가와라야. 진짜 아기자기하다, 일본이. 모든 건물 자체도 그렇고, 간판도 그렇고. 이런 걸 배경으로 사진 딱 찍어야 되겠네.
돈키호테 도톤보리점. 저기가 돈키호테 도톤보리점. 맞춰서 찍자, 우리도. <laughs> 에, 없나? 역광, 일로 와봐라. 이래가 딱 찍어라. 다 나오게. 알았나? 이 흉상 잘라가지고. 찍어줄까? 일로 와. 서. 니 내 사진 기술을 내가 믿어야 될지 모르겠다마는.
야, 잘 나온다.
야, 니 와 이리 땡겨가 찍었노?
네.
좀 웃어라, 임마야. 니 이어서 안 찍고 있어봐라. 액션, 액션. <laughs> 됐다.
내가 우산을 챙겨놓고 그것도 차에 두고, 야. 아까비. 그 그늘에서 이거 정면에 가서 찍으면 되지.
아, 이게 돌아가는구나.
저거는 밤에 타자. 덥다, 지금. 지금 더워. 밤에.
빙그르 신지가리네. 아, 오, 아, 물이다.
야, 이거 뭔 맛이냐? 잠깐만.
물에서 급속을.
딸기, 메론, 망고.
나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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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하나, 딸기 하나. 망고, 딸기. 네, 딸기.
Big size and small size.
Big size.
Size mango.
망고 하나, 딸기 하나.
아, 여러분들, 도톤보리 지금 그 선착장에 왔습니다. 배 타는 데 왔고, 도톤보리 이게 돈키호테죠. 도저히 더워서 그럴 수가 없어서 팥빙수를 먹기로 했습니다. 망고, 딸기, 오케이. 오, 여러분들, 아,
장난이 아닙니다.
한 개만 해도 되겠다.
동키 차라.
ドンキ。
아, 동키.
어?
동키 차라.
돈키차라.
어, 동키. 돈키호테. 돈키호테.
이게 왜 돈키호테인지는 모르겠다.
저기, 이제, 저기 뜻이, 아, 돈키호테 적혀있네. 돈키호테. 보시는 대로 돌아버려. 이게 회전된다는 거죠.
우리 여기 왔던데, 이거?
언제?
아까 여기 어디 왔나?
아니야. 이쪽으로 처음 왔어.
아, 이거 봤다. 움직이는 거.
배달이.
여러분들, 저 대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laughs> 대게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경호이 사진 찍어줄게, 가라.
일로 와. 딱 요 각도에서 찍어, 요 각도에서. 베개 나오게. 절로 가볼까? 일로 가볼까?
아니, 저서 우리가 왔던데, 요게 그게 번화가네.
오는 거니까 일로 안 가보지 마.
그 동영상 다 찍고 있지?
그래.
그 이게 특이한 게 옷 입은 애가지고, 만화 캐릭터 따라하는 애들 그런 게 있잖아. 제타리아, 롯데리아,
<laughs> 자테리아, 롯데리아가 자테리아가.
제타리아, 롯데리아가, 여기서는 제타리아.
여기서, 위에서 보면 좀 색다른 느낌이가 아닌데.
LED 광고, 뭐, 그 광고 등 그건 어딨노?
돈키호테. <laughs> I love you, 돈키호테. 잘, すごい. <laughs> 찾았다. <laughs> 야, 여러분들 찾았습니다. 아, 많이 봤던 곳이죠? 경호야. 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저 사진 하나 놓고 이 많은 사람들이
사람들 다 같은 방향을 보고 있네.
다 같은 방향을 보고.
여러분들은 지금 도톤보리죠. 도톤보리 다리 위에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저게 보면은 도톤보리의 그 상징적인 그런 자리죠. 뭐 잔돈 좀 여야 안 되겠나? 야, 이거 뭐야? 무슨 거리야? 어?
게임장 같다.
무슨 거리야, 이게? 크리스 호텔 오사카? 이거 무슨 거리야, 이게?
어?
무슨 거리지? 금반지, 뭐, 도금, 뭐, 그런 거 늘리고, 뭐, 그런 거다. 가자. 야, 이거 뭐, 다이소 같은데?
어?
체인지 거리네. 다이소?
그래, 들어가자, 시원하게. 맞던데?
마트?
있을 수 있다. 오, 안에 시원하다, 야.
이거 뭐, 이렇게,
오, 발랑발랑하네.
액세서리.
다 있어.
야, 봐라, 내 말이 맞지? 다이소, <laughs> 다이소.
맞다.
<laughs> 이리 와봐라. 물어봐. 콘덴서. 됐어. 이쪽에 있었어. 우리 여기로 갔어. 예.
있네.
900원 밖에 안 하잖아, 봐.
뭐, 900원이야, 9,800원이야.
반값이. 세 개잖아, 세 개잖아. 세 개. 뭐, 씨, 이런 거 봐요, 없노.
ないな、そうだね。
아, 다 팔렸어.
다 팔렸대.
그래. 이 줄만 없잖아.
うん。You go to upstairs, ダイソー、ダイソー。
위에?
上、上あるかもしれない。
아,
うん。
Thank you. 예, 예, 예. 다이소의 한국 그 충전지 전기 잭이 일본에는 110V입니다, 여러분들. 명심하십시오, 여러분들. 그래서 다이소에 오셔서 우리 한국에는 동글방하게 두 개가 콘덴서가 꼽히지만 일본에는 110V 납작한 거죠. 그래서 한국의 철물점에 가서 중간 연결 잭을 사면 2,000원, 2,000원, 1,000원이면 살 수 있어요. 근데 일본에 와서 사시려면 몇 배로 비쌉니다. <laughs> 아까 얼마였지? 경호야?
원래 300엔인데 거기는 뭐 6만원, 7만원, 3만원.
뭔 소리야, 너? 1300엔이었잖아. 아까 처음에. 1300엔 아니었어? 우리 오기 전에.
조금 더 바로 앞에는 1,300엔.
1300엔이면 얼마야? 거의
13,000원.
그러니까, 뭐, 모르니까, 그죠? 여기서 돈 써야 되는 거야. 여기 있는데 USB네.
맞다.
뒤에가 220 나가야 되는데 도저히 없어요. 그래서 111드를 꼽아서 여기 USB
다 팔렸어. 한국 사람이 그만큼 많이 왔다는 거야.
충전하는 거를 쓸 수 있게끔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제품이 없는 건 아닌데요.
아, 여기 계산하고 내려가네?
다이소에서 저렴하게 살려고 하니까 뭐 벌써 먼저 오신 한국 분들이 전부 사가셨어요. 오늘 뭐 짜달실이 그런 것도 없는데 왜 이러지?
짐 빠지게 왔다 갔다 해서 그래.
우린 계산했잖아. 일로 가면 나가면 되는 거야. 이 맛있는 냄새는 뭐지? 우리가 일로 왔지? 어? 일로 왔지?
아니지. 아니, 근데 여기서 왔지.
뒤에서 왔잖아. 일로 끝까지 갔다가 오자. 일본, 치타. 이거 뭐야? 살아있네.
가야 다이소냐.
아, 여기 길이 길다.
이거 다 한다.
어? <laughs> 이게 다이소야? 20%.
택시 프리 플러스.
20% DC래. 저쪽으로 가야 되나 봐. <laughs> 우리가 지금 어느 쪽으로 가고 있는 거야?
아니야, 우리 저 호텔 쪽으로 오른쪽이야.
아니야, 왼쪽이야. 지금 봐봐. 그쪽이 오른쪽이라니까? 맞지? 은연중에 줄이 이렇게 된다니까? 가는 사람, 오는 사람. 잘 봐봐. 그래, 내가 일로 기니까 계속 마주치는 거야.
아, 이번 아직 좌측통인가 봐.
그러니까 좌측통행이네.
우리는 우측통이잖아.
응. 일로는 오는 애가 없잖아. 봐봐.
왜? 밥 들고 가라, 이거 뭐, 이제. 아, 좀.
물티슈 아이가? 받아라. 일본에 금이 사나?
어?
일본에 금이 사나? 순금이?
아니지, 이거는 그거잖아. 뭐지?
아니, 그러니까 일본에 금이 사냐고.
금하고 관계없이 그거 뭐야. 브랜드 있잖아.
응.
순금이 일본에 얼마 하는 거? 이게 18K야?
그래, 설마 18K다 동백이지. 와, 이쁘다.
이게 얼마야? 이게 뭐가 튀어나온단 말인데 안 튀어나오는데. 그 경호하고 오늘 그 오사카 맛집도 가고 또
이거 어떻게 가야 돼?
돈키호테 도톤 그 하천 이름이 뭐라 했죠? 나 왜 이렇게 기억력이 없지? 도톤보리 팥빙수도 먹었습니다. 팥빙수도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아, 오늘 너무 많이 걸었습니다. 그래서 좀 쉬려고 지금 다시 숙소로 갔다가 해 떨어지면은 또 다시 나와서 야경을 한번 찍어 보려고.
야경 자살할 것 같아.
<laughs>
밤이 아름다운 도시거든요, 이게. 아,
그렇겠지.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야경만 봐도 와, 가슴 벌컥벌컥. 거기서 음악 한번 때려주면 사운드 쿵쾅쿵쾅. 이야, 나이트가 따로 없죠. 온 거리가 다 나이트. 거기서 <laughs> 트로트 한 곡 때려야지. 아메.
바람의 주먹이가 그거 있잖아. 최배달.
최배달.
바람의 주먹이.
양동근의 그 주연한 거.
바람의 나라가 바람의 그
바람이 주먹.
바람의 주먹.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어여, 어여, 어여.
개구리야 태가리가.
이 냉장고 가가라고 밖에 내놔는 거나? <laughs> 가가도 된다는 건가? 선술집인가? 가게가 이쁘네요. 이 일본에는 보면 술집이 이렇게 크지가 않고 이렇게 우리나라로 말하면 투다리 같아요. 작은 가게들이 선술집 같은 요런 개념의 술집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거 깎아 만들었다.
찔리겠다.
야, 꽃갈뻔도 하고 이거.
야, 이거 그러니까 위험하네. 가라오케 노래하는 거 1, 10, 100, 2000에. 어?
어디로 가?
Come on.
저리로 간다고?
저 화살표 거리 view, live view라 했거든?
예.
화살표 보고 따라가면 돼.
예. <laughs> 니를 못 믿는 게 아니라 니 앱을 못 믿겠다.
아, 이야.
그건 뭐야? Free beer, free한 beer, you know?
야, 라이브 봤어? 시청 라이브 우리 갈 방향이야. 이대로 따라가면 돼.
저리로 가, 왼쪽으로 가야 된다네.
동키디, 오케이.
아, 돈키호테. すごい. <laughs> すごい, 대단해.
아니, 이런데 라이브 이런 거 우리 한국 노래가 있냐 말이야. 그 토끼 봐라 토끼. 한데.
K-팝 가라오케 이렇게 해야지. 어? K-팝 가라오케 이래야. 돈키호테 찾았습니다, 여러분.
돈키호테네.
돈키호테 도착했습니다.
돈키호테 쇼핑. 자, 쇼핑도 할 수 있고.
그때 쇼핑도 못 가나요?
아, 지금 쇼핑을 하면 손에 뭐 들고 다녀야 되는데?
아니, 그냥 못 가네.
아, 그래, 발이 더 아픈갑다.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이 운하는 도톤보리 돈키호테를 지났습니다. 저 다리로 해서 돈키호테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까네? 하이. <laughs>
어?
아, 찾았다, 나.
이거 좋아.
아가씨한테 사진 한번 찍어달라 하자. 오, 대박.
나한테 그 뜨거운 거리가 이렇게 생겼어.
이야, 여러분들. 아, 저기 손기정 선수가 있죠. 아, 이거는 또 뭘 의미하는 걸까?
이거? 아? 야, 이건
가까이 와서 찍으니까 또 색다르다.
인물 중심을 하려 그러면 이제 사람 좀 앞으로 튀어나와야 되고.
오사카에 오면 항상 이 간판 밑에서 인증샷을 남기죠. 많은 사람들이. 저 반대쪽에서도 지금 뭐 사진 찍는다고 난립니다.
선풍기 가져오는 게 맞았다. 아, 선풍기.
어? 덥나?
선풍기 때문에.
더워?
선풍기
저거는 또 아락실. <laughs>
그거 개 닮았다.
그지?
한정은?
아. 그래도 낮에보다는 많이 안 덥잖아, 날씨가.
그렇지.
밤에 오니까 저건 또 별로다. 그자? 2025. 제가 사진 찍는 자리거든.
아, 이게 봐라. 이게 개가 입체적으로 저렇게 나오잖아.
오.
이거야.
아. 아, 여러분들, 저기 보이는 광고가 보면 LED 광고라고 하는데요. 개가 곧 튀어나올 것 같다는 그런 3D 그 광고죠. 경호가 지금 동영상을 열나게 찍고 있죠.
야, 편집은 안 합니다. 편집 같은 건 없어.
Real 버리티, 리얼 버리티입니까? 리얼? 리얼 그자.